여러분 안녕하세요. 선비워커의 지극히 주관적인 위스키 심층분석 시간입니다. 오늘 분석할 위스키는 휘슬피그 라이 10년입니다. 휘슬피그 라이 10년이 우리나라에 수입된 지 오래되지 않은 위스키죠. 이게 Wine Enthusiast 매거진에서 96점이라는 역대 최고 점수를 받은 라이 위스키로 그것 때문에 유명해져 가지고 요즘 세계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는 위스키입니다. 흔히 마시는 다른 라이 위스키 제품들보다 몇만 원 더 비싼 가격인데, 보통 버번이나 라이 위스키가 현지가에 비해 우리나라에서 몇 배 수준으로 이제 높이 비싸게 판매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할 때 휘슬피그는 이 절대 가격은 좀 비싼 편이지만 현지가랑 비교한다면 이제 크게 차이가 없을 정도라서 오히려 상대적으로 착한 가격의 위스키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이 제품이 Wine Enthusiast 96점만큼의 어떤 풍미를 갖고 있는지, 그 다음에 10만원을 호가하는 가격에 구입할 가치가 있는지 분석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 스펙을 보면 이제 700ml에 50% 알코올 도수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700ml 50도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현재 이제 우리나라에서 한 10만원 초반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미국 현지 최저가가 60달러 중반 수준입니다. 그래서 현재 환율 생각하면 현지가랑 몇만원 차이 안 나는 좋은 가격입니다. 요즘에는 맛있다고 알려진 위스키들은 일단 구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점을 감안할 때 이 위스키는 구하기 쉽다는 것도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이 휘슬피그 라이는 호밀 100%로 만들었다는 정보가 많은데 휘슬피그 라이 15년은 호밀 100%고요. 오늘 분석하는 이 10년 숙성은 호밀 97%입니다. 그리고 라이 위스키라 당연히 미국에서 생산한 위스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실 캐나다에서 자란 호밀을 캐나다에서 증류하고 숙성한 라이 위스키 원액을 미국 버몬트 주로 옮겨가지고 버번 배럴에 넣고 3년 피니시 숙성한 제품입니다. 이 라벨 달고 나온 최종 생산지는 미국인데 뼛속 깊이 캐나다 혈통을 갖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상 캐나다 위스키 피니쉬만 미국에서, 피니쉬는 버번 배럴.
그런데 이 휘슬피그 증류소가 2015년부터는 캐나다 원액을 사용하지 않고 자체 증류를 시작했다고 하니 몇 년 정도 시간이 지나면 제대로 미국 국적인 휘슬피그 라이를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마시기 전 첫인상을 보겠습니다. 병 모양은 좀 레트로한 느낌입니다. 레트로한 병 모양. 오히려 그래서 그런지 더 세련된 느낌입니다. 버번이나 라이 위스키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납작한 플라스크 같은 모양의 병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 라벨 모양과 글씨체의 조화, 색깔의 대비도 아주 자연스러우면서도 가시성이 높아서 이 세련되면서도 살짝 중후한 느낌을 잘 살렸습니다. 병 각인도 보시면은 이렇게 살짝 보시면 각인이 병 앞쪽이 아니라 뒤쪽에 있습니다. 뒤쪽에 이렇게 보시면 뒤쪽에 있죠. 뒤쪽에 있어서 위스키가 이렇게 꽉 차 있을 때하고 또 반 이상 마셨을 때 그 느낌이 되게 다릅니다. 아주 세련된 맛을 줄 것 같은 첫인상입니다. 자, 잔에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향이 매우 강합니다. 일단 잔에 따른 후 모습을 보면 색이 지금 화면상으로 좀 연하게 보이는데 색이 뭐 일단 절대적으로 좀 진한 편입니다. 진한 편인데 라이 위스키가 원래 색이 진합니다. 그래서 다른 라이 위스키 제품에 비해서는 살짝 연한 편입니다. 상대적으로 연한 편이라고 볼 수 있겠죠. 다른 라이 위스키 제품들에 비해 색이 상대적으로 연한 편입니다. 흔히 말하는 이제 골드 색깔에 가까운 그런 색입니다. 향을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자, 향은 이렇게 병에서 잔에 따를 때부터 확 풍겨옵니다. 그 향이 강하다. 근데 향이 되게 깔끔한 향입니다. 깔끔한 향. 막 여러 층으로 레이어가 형성된 복합적인 향은 아니고 아주 직관적인 향입니다.
직관적이고 깔끔한 향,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배적인 향은 바닐라 향입니다. 이 바닐라 향은 버번 배럴 피니쉬에서 비롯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 바닐라 향이 조금 걷히고 나면 레드베리류의 향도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향신료 뉘앙스도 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전형적인 라이 위스키의 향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이제 풍미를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자, 이 마셔보니까 향에서 느껴지는 그대로의 맛을 갖고 있습니다. 바닐라, 레드베리, 그리고 살짝 달콤한 열대과일 맛도 있습니다. 달콤한 열대과일 맛도 살짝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버번 배럴에서 비롯된 것으로 여겨지는 버터스카치 맛도 이게 처음에 바닐라, 레드베리, 열대과일 맛이 이렇게 있다가 이 맛이 살짝 지나고 나서 버터스카치 맛이 나옵니다. 그래서 버터스카치 풍미가 뒤따른다, 뒤따름. 전체적으로 깔끔한 맛입니다. 깔끔한 맛이고, 일단 목 넘김은 보면은 살짝 좀 스파이시합니다. 부드럽긴 한데 스파이시해서 이게 조금 상충된 말이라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목 넘김 자체가 그렇게 알코올 도수가 높아서 막 거부감 들고 그렇진 않습니다. 그런데 목을 넘기면서 살짝 이렇게 목을 자극하는 스파이시한 어떤 느낌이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근데 그게 뭐 너무 거부감 있진 않아서 누구나 좀 편하게 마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스파이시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여운은 역시 바닐라 풍미의 여운이 아주 강합니다. 그리고 이제 맛이나 향에서 느끼기는 조금 힘든 나무와 오크 뉘앙스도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여운도 확실히 spicy합니다. 이게 라이 위스키, 나는 버번 배럴에서 finish를 했지만 라이 위스키의 정체성을 갖고 있다. 이런 이제 그 표현을 하는 것이죠. 이게 결국 라이 위스키의 본연의 맛은 갖고 있다는 거죠. 풍미와 여운 모두에서. 그래서 근데 여운이 길지는 않습니다. 자, 물을 한 방울 넣고 이제 향부터 한번 다 한번 보겠습니다. 물을 한 방울 넣어 보았습니다. 물을 넣으니까 바닐라 향이 강해졌습니다. 그리고 향이 조금 구수한 느낌? 살짝 그 식빵 같은 느낌? 향이 조금 구수한 느낌으로 변했습니다. 이 맛을 보니까 맛은 좀 더 달콤해졌습니다. 좀 더 달콤해지고 부드러워진 그런 풍미를 전체적으로 마시기가 편해졌습니다. 자, 이제 저의 이 휘슬피그 10년에 대한 기본적인 느낌, 저의 감상을 이야기해보면 일단 깔끔하고 부드러운 풍미가 매력 포인트인 라이 위스키입니다. 라이 위스키라 하면은 아주 spicy하고 풍미가 강하다는 선입견 때문에 거부감이 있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 이 휘슬피그 10년은 그런 선입견을 부술 수 있는 라이 위스키입니다. 이 호밀이 97%나 들어갔음에도 버번 배럴에서 3년 finish 숙성한 것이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인지 저는 그렇게 보는데요. 일단 이 버번 위스키에서 느낄 수 있는 좀 친숙한 풍미가 특징인 제품입니다. 추천 레시피 한번 살펴봅시다. 이 제품 광고나 후기에 보면은 막 Old Fashioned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뭐 orange peel을 넣어서 얼음 넣고 뭐 해가지고 Old Fashioned 만들어 먹으면 좋다 이런 이야기 많이 나오는데 제가 보기에는 Old Fashioned에 잘 어울리는 위스키는 아닙니다.
알코올 도수로 보면은 Old Fashioned에 딱 맞습니다. 50도 정도 되면은 알코올 도수도 강하고 하니까 Old Fashioned에 좋죠. 그렇지만 이 제품이 갖고 있는 풍미가 다채롭거나 복합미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Old Fashioned로 마시기에는 저는 적합하지 않다고 보고요. Old Fashioned로는 와일드 터키 버번 101 제품 쓰시고요. 이 휘슬피그 10년은 그냥 neat로 드시거나 칵테일 맨하탄의 기주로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휘슬피그 10년 제품은 맛이 어떻게 보면 좀 심플합니다. 심플해서 좀 직관적이고 깔끔한 풍미이기 때문에 물이 많이 섞이면은 밋밋해지는 위스키입니다. 그래서 On the Rock은 비추. 웬만하면 추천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자 보면 자 TPO 또는 TOP 분석 이제 해보겠습니다. 휘슬피그 10년은 부드럽고 가볍게 마시기 좋은 위스키입니다. 그래서 시원한 저녁에, 너무 더울 때 이런 때는 안 어울릴 것 같습니다. 시원한 저녁에 식사에 곁들이거나 식사 후 편안하게 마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친한 사람들과 함께 마시기 좋습니다. 처음 본 사람이나 안 친한 사람들하고 마시기에는 적합하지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실외보다는 실내에서 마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위스키는 풍미를 보면 일단 어울리는 음식이 양고기 잘 어울릴 것 같고요. 마른 안주도 괜찮습니다. 뭐 간단한 마른 안주들 있죠. 그런 거랑 잘 어울릴 것 같고, 그 다음에 파인애플 같은 그런 열대 과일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이 위스키는 어디서 살까? 이 위스키 구하는 것은 쉽습니다. 요즘 많이들 사용하는 주류 판매 어플에서 열심히 팔고 있고요. 그 다음에 와인앤모어, 주류샵 같은 경우 다 판매하고 있습니다. 종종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구매처별로 가격이 크게 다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다 어디든지 쉽게 구입할 수 있다. 이렇고요. 자, 이제 절대적 품질 한번 보겠습니다. 가격을 생각하지 않은 이 위스키가 주는 만족감. 저는 8.3점 주겠습니다. 이게 맛은 있는데 막 대단한 풍미나 특별한 무언가가 있는 위스키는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한 8.3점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상대적 품질, 이제 가격이 보통 10만원 초반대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10만원 초반대의 가격을 감안할 때 이 가격이면 생각보다 좋은 품질의 버번이나 라이 위스키들이 많죠. 굳이 스카치 위스키로 가지 않아도 버번이나 라이 위스키들 10만원 초반이면 구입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가격 생각할 때에는 저는 7.9점으로 내려갈 것 같습니다. 자, 어떤 사람이 좋아할까? 제 생각에 이거는 라이 위스키를 본격적으로 좋아하는 사람보다는 라이 위스키보다 버번 위스키를 좋아하는 사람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아니면 라이 위스키를 처음 마셔보는 입문자, 그 다음에 편하게 맛있는 술 마시고 싶은 사람은 다 좋아할 것 같고요. 어떤 사람이 싫어할까? 알코올 도수가 50도죠. 알코올 도수에 걸맞는 강렬한 풍미를 기대하는 사람은 좀 실망하지 않을까 싶고요. 라이 위스키 본연의 스파이시함을 기대하는 사람도 좀 실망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laughs> 그런 분 있지 않습니까? 위스키 마실 때 위스키는 무조건 on the rock이지. 위스키는 on the rock 하는 사람, 그런 분은 이거 on the rock 얼음 많이 넣어가지고 좀 나중에 밍밍해지면은 진짜 별 맛이 안 느껴지는 평범한 위스키가 되어버릴 이제 가능성이 높아서 많이 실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이거 10만원이나 내고 이 비싼 거 맛있다고 해서 샀는데 이 정도 맛밖에 안 돼? 이렇게 느낄 수 있습니다, 분명히. 그래서 총평을 한번 보자면 저는 좋아합니다. 호불호 중에 호라고 볼 수 있는데 재구매 의사는 사실 없습니다. 왜냐? 개인적으로 맛은 좋습니다. 맨하탄 만들 때 또 사용하기 때문에 구입을 전혀 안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맛에 비해 가격은 좀 비싸다고 생각됩니다.
솔직히 미국 현지가도 좀 비싼 편이라고 봅니다. 이게 뭐 미국 현지가에 비해서는 우리나라 가격이 괜찮다, 저렴한 편이다. 그래서 인기가 좀 있을 수 있는데 저는 미국 현지가도 비싸다. 이 정도 맛의 라이 위스키 혹은 버번 위스키는 굉장히 많습니다. 대체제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 가격에는 좀 비싸다고 보고요. 이제 휘슬피그 증류소에서 자체 증류하고 이제 생산까지 한 그런 제품을 몇 년 안에 판매하기 시작하면 이 가격이 좀 내려갈 수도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가격이 좀 더 내려가서 확실히 한 절반까지는 아니더라도 절반 조금 넘는 가격 정도로 형성이 된다면 상대적 품질 점수가 조금 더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한번 휘슬피그 라이 10년에 대해서 기본 스펙부터 시작해서 총평까지 한번 해봤고요. 여러분들이 휘슬피그 10년을 구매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번에 또 유용하고 재미있는 그런 심층 분석 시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